시선 자연스럽게 네, 왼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쪽 봐주세요. 저는 날카롭게 오른쪽 봐주시고 정면 위쪽 김윤석 씨 마스크 네. 최경호 형사도 오른쪽 봐주시고요. 왼쪽 정면 오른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육관의 형사들한테 실제 그 사건은 발생했지만 수사기관이 인지하지 못하는 살인 사건, 그러니까 피해자는 있는데 뭐 신고가 됐다거나 사체가 발견이 됐다거나 그래서 이 수사 자체가 없었던 뭐 유령 같은 사건을 말합니다. 저희 영화는 암수, 제목 그대로 암수 살인을 소재로 다루고 있는 영화이고요. 아마도 제 생각에 한국 영화에서 본격적으로 처음 다룬 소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맞습니다. 네. 김윤석 씨, 이 관객들이 이 영화를 어떻게 봐주셨으면 좋겠는지.
부분에 대한 접근 방법이 굉장히 많이 뭔가 좀 장르적인 과장됨보다는 굉장한 밀도와 리얼리티를 이게 이제 시나리오에 그게 깔려 있는데 그게 굉장히 탄탄했어요. 그리고 굉장히 독특하기도 하고 일단 그것이 제일 먼저 깔렸었고 또 무엇보다 제가 형사 역할을 몇 번을 했었는데 이 영화에 나오는 이 김형민 형사의 모습이 제가 볼 땐 가장 바람직한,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모습인 것 같아요.
네.
네.
놀라웠어요. 이게 실화라는 점이 되게 놀라웠고, 그리고 제가 맡은 역할에 대해서는 보면서 이렇게까지 치밀하고 근데 그게 잘 읽히지도 않고 정말 이게 실화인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고, 그리고 아까 선배님 말씀하신 것처럼 실화가 주는 이야기의 힘이 굉장히 뭐랄까 흡입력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재밌게 여러 가지 의미로 재밌게 읽었습니다. 네.
실화가 주는 날카롭게 대립하는 역할이지만 실제로 손을 좀 맞대주시겠어요? 네. 아, 그렇게 맞대는 겁니까? 네. 아, 역시 우리 주지훈 씨가 만두.
그 미묘한 어떤 어둠과 밝음, 순진하다고 해야 되나 이런 표정들이 막 이렇게 숨겨져 있거든요. 이 강태호라는 캐릭터에. 그것을 넘나들 수 있는 배우로서는 주지훈 씨가 정말 정말 저격의 캐스팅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정말 큰 어떤 거목 같은 버팀목이 돼주셨어요. 또 이제 이게 부산 사투리도 나오고 하는데 워낙에 그 능통하시니까 그런 디테일도 되게 많이 잡아주시고 현장에서 선배님과 마주하면서 제가 미처 준비하지 못했던 어떤 긴장감들이나 이런 것들이 좀 저절로 올라오는 느낌을 받아서 되게 아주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렇죠. 완화되는
예.
거목이랑
윤석이 형 <laughs> 사랑합니다.
이제 술 그만 먹어. <laughs>
<laughs> 몸 챙겨라 하셨는데 어떤 심리 그리고 그에 대한 진심을
저희 영화가 상업적으로 굉장히 흥미롭고 매력적인 형사와 살인범의 이야기지만 단순히 형사 살인범의 이야기에 머물지 않고 좀 더 사회적인 어떤 알레고리가 느껴지는 좀 더 깊고 넓은 영화로 자기 자리매김 됐으면 좋겠고, 또 그를 통해서 이 사회 전반적으로 좀 투영되고 확장돼서 소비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꼭 그렇게 되길.
이상입니다.
일반 영화라면은 영화는 범인을 체포하면 끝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영화는 그 이후를 이야기하는 거고 또 범인을 체포했다고 해서 사건이 해결된 것이 아니라 그 피해자의 부분을 우리가 그걸 온전히 그걸 다 찾아내고 밝혀내야지만이 이게 사건이 종결된다는 것. 이런 부분들이 이 영화가 주 안점을 두고 이제 만든 영화이기 때문에 이 영화는 정말 한번 제대로 한번 가슴속에 담아봐야 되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
범인이 잡히고 무대가 꽉 차는 느낌이고요. 정면을 보시고 파이팅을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암수살인을 외치겠습니다. 엄지시라고 암수살인 파이팅! 네.